자, 안녕하세요. 지금 맞수 9강 접속사와 전치사 부분을 강의를 하는데, 제가 일단 오늘 좀 핸즈프리를 안 가져와가지고 마이크 상태가 썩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좀 잘 들어주시고 9강을 듣지 못했다거나 들을 필요가 있는 학생들은 한번 들으면 좋겠죠. 접속사와 전치사는 상당히 간단합니다. 일단 가장 기본적인 패턴은 뭐냐면요. 이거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 오케이. 접속사라는 것은 주어와 동사의 절을 취할 수 있고요. 전치사라는 것은 주어 동사의 절을 이끌 수가 없다죠. 이렇게 되는 거죠. 가장 기본인 패턴은 이걸 기억하시고 들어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상태에서 이제 뭐를 볼 거냐면 위에 내용을 좀 읽어볼게요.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 이렇게 되는 거야? 접속사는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며 명사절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요, 사실은 이렇습니다. 접속사는 주목보 역할을 하는 것이 명사절을 이끌거나 라기보다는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들은 주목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로 정의를 해주시고요. 알겠죠? 두 번째, 시간, 이유, 조건, 양보 등이 나와 있죠. 그렇죠? 자, 얘네들은 부사절이래요. 부사절. 부사절이란 것은 시간을 나타내는 거, 이유를 나타내는 거, 양보를 나타내는 거, 조건을 나타내는 이러한 접속사들이 있다라는 얘기가 나와 있는 겁니다. 부사로 쓰이는 거. 자, 조금 이따 제가 예를 드리고요. 형용사절을 이끄는 놈들도 있어요. 그 접속사처럼 보이는 그것이 뭐가 있냐면 바로 여러분이 방금 배우셨던, 전강에서 배우셨던 관계사들이죠. 왜 굳이 형용사절이 했을까요? 여러분 기본적으로 절, 절, 절이란 것은 동사가 들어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 안에. 왜 관계사가 형용사절이냐고요? 형용사가 여러분, 형용사가 누구를 꾸미죠? 명사를 꾸미죠. 우리 관계사 앞에 있는 명사를 선행사라고 그러죠. 선행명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관계사 who나 which나 that과 같은 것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이하 절이 앞에 있는 명사 선행사를 수식하니까 굳이 품사를 따진다면 뭐가 되는 거죠? 그렇죠. 얘가 바로 무슨 사? 그래요. 형용사로 쓰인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 형용사 절이구나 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게 구분을 해요. 그러면 이제 위로 가보시면 다시 명사절로 쓰이는 놈은 뭐가 있을까요? 사실 여러분 저한테 배웠어요. 1강 때. 이미 배웠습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고정하는 방법이 없을까? 딱 지워버리는 방법? 아, 이게 참 싹 어떻게 좀 밑으로 싹 내리거나 뭐 이럴 수 없나? 이게 고정인가 봐. 이렇게 딱 해서 어디 뭐 이게 아닌가 봐. 자, 알았어요. 자, 명사절로 쓰는 건 뭐가 있냐면은요. 첫 번째 that절, 접속사 that, 그리고 관계대명사 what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두 개를 구분하는 가장 좋은 방법, 주목보 자리에 들어간다는 것은 공통이지만 접속사기 때문에 뒤에 완전한 절의 형태가 나온다. 타동사라면 목적어가 필요한 거고 자동사라면 목적어가 필요하지 않는 그런 형태의 완전한 절의 형태가 나온다. 예를 들어서 he is a boy 뭐 이런 식으로요. <laughs> 그렇죠? 뭐 I'm a boy, I love ramen 뭐 이런 거요. what이란 거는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셋 중에 하나가 빠져있는 무슨 절? 불완전한 절의 형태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런 거 명사절. 그리고 또 뭐도 있었어요. 명사로 쓰이는 게, 자, whether도 있었고요. 인지 아닌지, 그 형제인 if절도 인지 아닌지 쓸 수 있죠. 조심할 건 if가 뭐뭐 라면일 때는 부사예요. 인지 아닌지가 명사절로 쓰이는 겁니다. 기억해 주시고, 의문사, 이런 오늘 배웠어요. 의, 주, 동 뭐가 되는 거예요? 바로 간접 의문도 명사절로 쓰인다라고 기억해 주셔야 돼요. 대신에 if절은 항상 동사의 목적어 자리다. 말이 어렵습니까? 동사 다음에만 나온다더라. 동사 다음에 if가 나온다. 여기 있을 때 if가 명사로서 인지 아닌지다. 기억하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명사절 별거 아니에요. 부사절에 뭐가 있다고요? 시간, 이유, 조건. 뭐 처음 본 것 같아? 아니야. 이미 알고 있어요, 여러분. 이미 알고 있어. 어떻게? 요렇게 보여드릴게. 자, 시간, 이유, 조건, 양보. 그냥 시간의 의미, 조건의 의미. 자, 시간 대표적으로 뭐가 있어요? 말로 하나씩 해볼게요. when절 있죠. 뭐뭐 하기 전에, before, 후에, after, 하자마자 soon as, 때까지, until, till. 다 시간 관계된 그런 접속사들 아닙니까? 두 번째 조건은 뭐가 있어요? If. 조건이라면 뭐뭐 한다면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야. If, if not, unless가 되는 거죠. once도 일단 뭐뭐 하면 조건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이유 뭐가 있습니까? Because죠 뭐. 그쵸? Since나 as도 because의 뜻이 있고요. 그쵸? 양보는요, 여기 앉으세요. 아, 먼저 가세요. 이런 것만 양보가 아니라 네 의견도 맞지만 내 의견도 맞아. 즉 비록 뭐뭐일지라도 정도의 의미를 다 양보절이라고 그러죠. Though가 이끄는 though, although, even though, even if가 되겠습니다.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부사로 쓰인 접속사, 부사절을 이끈다라고 그래요. 부사절의 접속사라고 얘기해요. 자, 조금만 더 첨언을 한다면, 즉 이러한 시간, 이유, 조건의 이유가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면 말이죠.
이렇게 주어 동사 절이 나오잖아요. 그냥 끝나지 않고 이렇게 커마를 찍어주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가서 끝나면 말이 될까요? 생각해 보세요. When I met you 하고 끝났어. 내가 너를 만났을 때 답답하지 않습니까? 뭐가 나와야 돼? 그 뒤에요. 치워야겠다. 야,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근데 뭐가 나와요? 주어 동사의 주절이 나오겠죠? 예, 주절이 나와요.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지금처럼 부사절이 문장 앞에 떡하니 나오잖아요. When I met you. 반드시 커마가 들어갑니다. 이 커마를 보셔야 돼요. 이 커마 때문에 앞에가 부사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오케이? 이렇게 공부하셔도 됩니다. 오케이? 좋아요. 가볍게 정리를 한번 해봤고요. 자, 옆에 문장 보시면 그래서 that과 whether, if, whether는 접속사 that과 if, whether는 모두 명사절을 이끈다. that은 사실을 나타낼 때 if와 whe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니까 뭔가 사실의 여부가 의문시 될 때 너 간 거 맞아? 간 거 아니야? 나 네가 거기 갔는지 안 갔는지 잘 모르겠는데? 뭐 이런 거요. Tom found, 확실하게 발견했다 얘기죠. 사실적으로 he had left his cell phone at school. 학교에다 핸드폰 두고 왔다라고 알게 됐대. I'm not sure. 나 확실치 않아요. 선생님. 인지 아닌지 확실치 않아요. She will finish this project. 이게 뭐냐면 둘 다 똑같이 명사절로서 들어갈 수 있는데 이럴 땐 똑같이 명사절로 들어갈 수 있는데 that이냐 whether냐를 따질 때 똑같다라면 아, 뭔가 불확실한 걸 물어본다면 whether 쪽으로, whether나 if 쪽으로 인지 아닌지 확실하다 그러면 that으로 가라 이 얘기가 되는 겁니다. 별거 아니죠. 그렇죠? 자, 보게 되면요. I wonder if, wonder의 뜻이 의아하고 궁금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I can check out the book. 내 그 책 check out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아, 궁금하고 의아해. 그렇죠? If죠. If whether we can go hiking. 자, depends 앞에까지가 주어 자리예요. Depends on the weather. 날씨에 달려있다라면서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명사입니다. 그럼 명사를 할 수 있는 게 if나 whether가 명사라고 하죠. 그런데 if는 어디 자리? 동사 다음 목적어 자리만 들어가니까 안 되고 whether가 되는 거죠. 오케이? 이렇게 풀 수도 있어요. 포인트 2번 한번 보실래요, 이제? 근데 이거 어떻게 치우는 건지 모르겠네. 아, 참, 이거 싹 사라졌으면 좋겠다. 아, 이거 아까 저거 찍혀진 거구나. 자, 포인트 2번. 접속사 whether는 뭐뭐 이든 아니든의 부사절의 의미도 있다. 아, 그러니까 whether의 지금 반전인데 whether는 명사로서 인지 아닌지도 있고 이든 아니든 부사 양보절로 쓰일 수도 있다. if는 인지 아닌지의 명사도 있지만 뭐뭐 라면이라는 부사절도 있다. 거기다가 비록 일지라도의 의미의 부사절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정리를 해드린다면 Whether는 명사절로 쓸 수도 있고요. 부사절로도 쓸 수 있는 거예요. If는 뭐야, 왜 그래 이거? 뭘 잘못 꺼낸 것 같아 제가 지금요. 어쩌면 좋죠? 어떻게 하는 얘기야? 살았다. 아, 좀 내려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이거 왜 없어져? 부사라는 것은 뭐냐면 이게 딱 박아놔야겠다. 부사라는 것은 자, if가 부사절일 때는 크게 두 가지가 있겠네요. 뭐예요? 1번 뭐뭐라면, 2번 일지라도. 명사절이라면 1번 뭐예요? 인지 아닌지 이렇게 되는 거겠죠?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여러분? 별로 어렵지 않죠? 자, 오른쪽 보시면 좀 지워드려야겠네. 자, 이런 거예요. If whether I have nothing to do, I usually draw pictures. 내가 아무것도 할 일이 없을 때는 통상적으로 그림을 그려요 란 말이 나와 있어요. 그쵸? 내가 아무것도 할 것이 없다면 그림을 그려요. 비록 내가 아무것도 할 것이 없다 할지라도 나는 그림을 그려. 뭐가 맞아요? If가 좀 더 맞겠네요. 그쵸? 사실 둘 다 조금씩 조금씩 애매하긴 해요. <laughs> 그죠? 자, 4번 볼게요. I'll start the work in an hour. If whether you come or not. 네가 오던 안 오던 나는 그 일을 한 시간 후에 시작할 거야 란 말이 나와 있어요. 네가 오던 안 오던. 이거예요? 그렇죠? Whether you come or not. 맞습니까? 오던 안 오던 시작할 거야 라는 말이 나와 있어요. 자, 그럼 이거 좀 지워야겠는데. 이렇게 됐고요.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이제. 이거 것 같아. 요거 아닌가? 요거 아닌가? 왜 안 지워져 이거? 헤이. 저장 안 해. 그리고 포인트 23 포인트 됐고 3, 4랑 가볼게요. 자, 이제 이거예요. 이거를 캡처 쓰기를 하시고 같이 보겠습니다. 이제 의미상 주의해야 할 접속사와 명사 또는 전치사처럼 보이는 구에 유의하자란 말이 나와 있어요. 자, 보겠습니다. As부터 시작해서 in case까지 여러 가지 접속사들이 있죠. 이거는 암기를 통해서 여러분이 해줘야 돼. 여러분은 5개 이상을 써내세요.
알았죠? 접속사 중에서는 왜 암기해야죠 뭐. 자, 두 번째 포인트 4. Both A and B 이하에서 상관 접속사가 나와 있어요. 상관 접속사 형태의 의미를 보자라고 나와 있는데 말이 좀 어렵습니까? 쉬워요. 여러분, 상관시키다, 연결시키다는 얘기거든. 그럼 최소 단위가 몇 개 있어야 돼요? 두 개가 있어야겠죠. 내일에 상관하지 마! 이 말이야. 네가 내일에 연합됐어, 결합됐어, 접속됐어, 접촉됐어 이런 말이 되는 거 아닙니까? 두 개 이상으로 이루어져 있는 접속사 군, 접속사 무리들을 의미합니다. 자, 뭐가 있는지 한번 보기 전에 상관 접속사가 나오는 패턴은 크게 보시면 세 가지예요. 단순한 암기 유형이 나오고요. 두 번째, A와 B의 문법적 모양을 똑같지 않은 병렬 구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A, B 둘 다란 말이 나와 있죠. A가 명사면 B도 명사와 A가 to면 B도 to, A가 동명사면 B도 동명사, 이런 식으로 병렬 구조, 문법적 모양 같게 해야 된다, 이런 말이 되는 겁니다. 세 번째는 B에다가 수일치하는 건데, 자, 가볼게요. 예를 들어서 both A and B는 열애, 얘는 둘 다니까 항상 복수. Either A or B 보이세요? A, B 둘 중에 하나. B한테 수일치, 그 다음에 동사가 나오면 B한테 수일치. Either he or I 나왔어. 그러면 he is야, I am이야. 그렇죠. ams란 얘기야. Neither I nor he 나왔어. A, B 둘 중에 하나도 아닌 건데 그럼 뭘 써야 돼? Neither I nor he가 나왔어. 그렇죠. is를 쓰는 거야. B에 수일치하는 거니까. Not him but 뭐 not him but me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죠? Not I but he 이럴 수도 있고요. 그러면 is가 나오는 거야. 뒤에 B한테 수일치하는 거니까. Not only A but also B, 누구한테 수일치? B에 수일치하는 거야. 그런데 B as well as는 어때? B가 앞에 있어. 그래서 맨 앞에 있는 B한테 수일치한다. 자, 동사에 가까이 있는 놈한테, 동사에 가까이 있는 놈한테 수일치할 거야. 이걸 뭐라 그래? 근자. 동사에 가까이 있는 근자한테 일치해. 근자일치 원칙이라는 거야. 근데 근자일치 예외가 누구겠어? 딱 봐도 그렇죠. As well as는 B가 멀리 있죠. 그래서 얘가 시험에 많이 나왔던 거야. 그냥 나오는 게 아니야. 옆에 문제 봐봐. Neither he nor I. 이게 바로 가장 저질인 암기 유형. Neither 나왔으면 nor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These sneakers are not only 다음에 pretty라는 형용사가 나왔어. 그런 but also 다음에도 형용사가 나왔겠지. 그래서 comparable이라는 형용사가 나온 거야. Pretty, comparable. 병렬 구조. 오케이? 어렵지 않아요. 자, 다음 한번 가보십시다. 가고 싶은데 아직 어떻게 돌려야겠을까 이거? 지워야 될 건데. 몰라. 저장 안 해. 자, 다음 가볼게요. 포인트 4번.